그래서 줌 속도 비교해드리고요. 줌 속도 비교를 해드릴 때 제가 스포츠 영상 찍으실 때는 소니카 AX43A나 G70을 많이 추천을 해드렸거든요. 근데 G70이랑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. 줌 속도를요.
네.
근데 이제 액정상으로 보시면 잘 모르시니까 모니터 7인치짜리 연결해서 한번 해보죠.
필드 모니터 줌으로 바꿔줘.
네네, 필드 모니터, 네, 네네네네. 그렇게 해서 하시고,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상위 버전이 이 모델이죠. X20. 네.
덩치 엄청 크네요.
네. 이게 이 기종이 광학 24배 줌 지원되고요.
네.
그리고 24.5mm wide 기본 지원됩니다. 그 다음에 이거는 대신에 C타입은 아니에요.
아, 전용 단자로.
네. 근데 이 제품의 좋은 점이 뭐냐면 X1600이랑 CX20이랑 X20 이 제품의 장점이 뭐냐면 4K에서 60프레임을 지원을 해줘요.
음,
네. 근데 보통 소니 AX700, 그 다음에 소니 G90 같은 경우도 굳이 따지자면은 AX700에 Z90 바뀐 거는 마이크 핸들 달려있다? 네.
음,
그거랑 안에 내용은 그렇게 큰 차이 없잖아요. 1인치 센서 동일하고 광학 12배 줌 동일하고. 근데 이제 장점이 있다 그러면 무대 영상 찍으셨던 분들이 장점은 사실 1인치 센서다 보니까 그 렌탈에서도 많이 쓰세요. AX700을 기존에 많이 쓰셨었어요. 근데 AX700이 23년 12월부로 단종이 돼버렸잖아요. 근데 그거를 대체할 수 있는 모델이 그럼 Z90이 있어요. 근데 마이크 핸들이 있으면 마이크 핸들을 제거하고 사용하셔도 되겠죠. 그럼 AX700의 형식이 되는데, 근데 문제는 그 제품이 단종이 된 제품도 아닌데 지금 제품들이 없어요. 실제로. 예, 재고들이 없어요.
아, 재고가 없어.
조금 웃돈을 주고 매입을 해도 제가 알기로는 재고들이 잘 원활하게 공급이 되지는 않고 있어요.